오월 구일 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좀 짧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삼, 사, 오, 육 이 다섯 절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은 이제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인들에게 다 하고 싶은 얘기를 한 후에 마지막 권면을 하는 말씀 단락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지막 결론과도 같은 그런 말씀인데 함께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지, 또 이 말씀 속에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은혜는 무엇인지 함께 본문을 통해서 <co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장 이 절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마지막 결론과도 같은 말씀이에요. 음? 기도를 계속해라. 그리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자, 기도를 계속하는 건 알겠는데 감사함으로 깨어 있다. 음? 기도에 감사함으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기도하면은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소원하는 걸 아뢰고 어, 여쭙, 여쭙고 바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을 맞춰보고, 맞춰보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려고 하는 게 기도라는 방편인데, 사실 기도에 빠질 수 없는 건 감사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를 시작해서 마지막까지 감사의 고백만으로 올려드려도 사실 그게 맞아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걸 하나님은 우리 자신보다 더 잘 아세요. 그러므로 내가 이걸 구했기 때문에 뭐 되는 거고 안 구했기 때문에 안 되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감사의 고백만 올려드려도 사실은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해. 그래도 아마 시간이 없을 겁니다. 기도의 감사함, 기도는 곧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육신적인 기도, 정욕적인 기도만 올려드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깨어있다라는 얘기는 결국 깨어있으려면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깨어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성령이 내 안에 없으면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어지고, 즉 영적으로 잠들고 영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비몽사몽이야. 그러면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분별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졸려오면은 뭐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영적으로도. 그래서 깨어 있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고 그 말씀으로 기도해야 되고 그 성령으로 기도해야 되고 그래야 기도를 계속할 수 있고 감사함으로 깨어 있을 수 있다. 자, 첫 번째 바울의 골로새 교회를 향한 권면은 기도를 계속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을 위한 중보기도도 요청합니다. 마지막 권면에 삼 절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중보기도 해달라는 거죠. 어떤 기도냐 그러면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달라고 기도해달라. 역시 바울 사도입니다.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복음 전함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해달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했다. 지금 그리스도의 비밀, 즉 복음을 전하다가 갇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사실 구체적으로 말하는 그리스도의 비밀은 뭐냐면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구원이 유대인들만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도 열려 있다는 거. 이게 당시로 보면 그리스도의 비밀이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비밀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야 되고 이방인들에게도 구원 얻을 길이 열려 있다라는 것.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이었어요. 이것을 전하게끔, 즉 전도하고 선교하게끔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겠다. 열심히 복음 전하겠다는 거예요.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 아, 아프대, 기도해줘야지. 뭐 자식이 어떻게 어려움이 있대, 남편이 뭐 어떻게 사업이 어렵대, 자 우리 중보기도 합시다. 대개 이런 걸로 중보기도 하죠. 그러나 만약에 이 상황에서 바울이 우리 같았으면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나 빨리 감옥에서 빼달라고 좀 기도해줘. 나 사식 좀 놓줘. 나 뭐 너무 힘드니까 누구 좀 보내줘. 이런 기도를 요청하고 있지 않아요. 복음을 전할 수 있게끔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러면 이 바울의 스피릿을 오늘날로 적용시키면 이런 거죠. 중보기도 요청할 때 이렇게 요청하는 거죠. 여러분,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복음을, 전도를 잘 할 수 있게 좀 기도해 주십시오. 선교를 잘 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혹시 그러, 그러한 기도 부탁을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진짜가 옆에 있는 거예요. 정말 그런 사람, 그런 기도를 부탁을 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건, 그게 친구라는 건 정말 좋은 친구, 멋진 친구를 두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해줘야 되고 또 내가 어떤 기도 부탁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혼 구원에 힘쓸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잘 접근할 수 있도록, 복음이 그들에게 들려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 부탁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 절 육 절에서는 불신자들의 관계에서의 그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이 불신자들의 관계에서 너희들이, 골로새 교인들이 지혜롭게 처신해야 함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오 절 보면 외인들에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껴라. 불신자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너무 그 지혜롭게 처신해야지. 계속 그냥 지금 때가 너무 급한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가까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다 보면 모르겠어요. 우리는 모르죠. 하나님이 누구를 예정하시고 누구를 뭐 하나님의 양으로 예정 안 하셨는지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다 전하는데 분명히 전했어요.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했어. 근데 그것을 이용하거나 아주 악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 그러면 지혜롭게 생각하고 대처해야 됩니다. 때가 악하고 세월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즉 불신자들에게 말을 할 때 어떤 말을 할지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소금으로 맛을 내듯이 내가 저, 저 사람에게, 저 영혼에게는 이 말을 해야 되겠다. 저 말을 해야 되겠다. 요걸 가르쳐야 되겠다. 이거를 말해줘야 되겠다. 다음에는 이렇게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영혼을 위해서 중보하며 그 은혜 가운데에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뭐를? 그 영혼에게 해야 될 이야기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걸 중보 기도를 부탁을 받고 또 나는 어떤 중보 기도를 부탁합니까? 오늘 바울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감옥이라는 환경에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그거고 기도 부탁을 해야 될 것이 그거임을 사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하여, 복음 전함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어떻게 전도할까? 항상 준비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배우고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열심히 배워서 각각의 사람에 맞게 눈높이에 맞게 가르쳐야 되잖아요. 눈높이 교육. 초등학교 아이에게는 초등학교 아이 수준에서, 중학교 아이에게는 중학교 수준에서, 고등학생은 고등학교 수준에서, 대학생은 대학교 수준에서. 그래야 대화가 되고 접근이 되고 만남이 이어지지, 눈높이 교육이 안 되면, 눈높이의 전도, 눈높이 선교가 안 되면 그런 효과가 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지혜롭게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잘 준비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이 되든지 안 되든지 복음을 어느 순간에도 어느 때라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잘하는 준비된 전도자, 준비된 선교사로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골로새 교인들에게 바울이 마지막으로 권면하며 기도를 쉬지 말라고 기도 권면하고 또 자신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감옥에서 빼달라는 얘기도 아니고 힘들다는 탄식도 아니고 먹을 것을 더 달라는 것도 아니고 오직 복음 전함과 선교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무엇을 기도 부탁을 해야 될지, 우리의 환경과 상황과 나와 관련된 그 어려움과 이것들만을 늘 기도하고 또 그런 기도 부탁을 하지 않았는지, 아버지, 그러나 바울 사도의 이 골로새 교회에 하시는 권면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아버지, 영혼 구원과 복음 전함이 이 세상 그 어떤 일보다 고귀한 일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또 불신자들에게 어느 때 하나님이 만나게 하실지 모르지만 항상 준비하고 있다가 항상 배우고 준비하고 있다가 적절한 말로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또 가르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